Ready now, gentlemen. On the count. And uh, one, two, three.
윤학계다, 윤학계.
먼저 나갔지?
엄마!
어, 우재야.
선생님이 너무 문제인 것 같아.
우재야. 어, 엄마 다쳤어.
왜?
엄마 봐.
왜 그러?
엄마
엄마 왜 그러?
수호야. 수호 일로 와봐.
엄마, 아, 놀랬다.
그래, 놀래게. 어, 안 놀래? 안 놀래?
얼굴 건들면 어쩌려고.
안 놀래네? 엄마 쳤다. 민솔.
엄마 왜 여기를 닫았다?
엄마 아파. 민솔아, 엄마 너무 아파.
너가 안 들었으니까 그렇지.
아, 뭐야? 민솔아, 엄마 너무 아픈데. 어, 또 논다.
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야, 야. 야야야야.
엄마 뚜야로.
음, 엄마 아파. 엄마 울고 싶어. 어떡하지?
엄마 대타남.
민솔이 엄마 호해줘.
엄마 어디 피났다?
어, 피났어.
왜?
엄마 여기 주사 맞았어.
피 안 먹는데?
여기 피나서 이거 발라놨잖아, 대일밴드.
응? 나도 테이프
근데 피가 안 흐르잖아.
까꿍, 김주호. 어?
그 데스크탑 안에 뭐 하는 거야?
이거 벌건 거 먹어도 되나?
응? <laughs> 치팅 데이.
그걸로, 그걸로?
어떤 꼴인지 볼까요? 어, 어, 엄마 어때?
민수 맛있어?
민솔아, 엄마가 왜 이렇다고 그랬지?
엄마가 이거 진짜 맛있다.
어. 어, 주사 맞아서 아프지?
음,
아빠한테 맞은 거 아니야? 알겠지, 민솔?
아니,
어?
어?
엄마 아빠한테 맞았다 하면 안 돼? 오.
오, 씨, 오, 씨, 오, 씨, 미안.
그게 안 될 것 같아.
<laughs>
이모.
어, 미안, 미안.
아, 이모.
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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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얼굴 지방흡입하고 집에 와서 육아를 하면 이 꼬라지가 됩니다. 와우. 와.
응.
아, 맞다. 이게 있어서 못 보네. <laughs> 응.
그 저는 못 뜯잖아요. 그럼 뜯어 다시.
아, 맞다, 맞다. 삼 일 뒤에 볼 수 있다.
야, 머리는 바짝 묶어라.
아, 맞다. 머리는. 안경은 요렇게 써.
아니, 혹시 몰래 잡으 네가 잡아.
아, 살 것 같다, 그래도.
그 앞머리는 어떻게 할 수 없는구나.
민수 자면은 밥도 먹어. 어? 민솔아? 저기요. 밥도 드세요. 밥이랑 같이 먹어요. 아, 진짜 얼굴 기대된다. 내가 한번 효과를 봐놓으니까는 이것도 맞지? 나도 이제 턱선이 이제 생긴다는 것인가? <laughs>
이제 어디 어디 남은 거예요?
나 더, 나 이제 다 했다.
이제 알다, 이제 알다. 뭐, 미녀는 그래 김하중인 줄 아나?
아, 끝났나? <laughs>
이제 다 했다.
음.
누나 이렇게 웃음소리야.
니는 진짜, 니는 얼굴 파라면 좋을 것 같다. 왜냐면 진짜 니는 얼굴 하면 정말 효과 볼 것 같다. 왠지 얼굴을. 그러니까 살이 완전 확 빠진 효과가 나올 것 같아. 그리고 팔, 팔이 중요하다.
팔은 진짜.
니는 물렁물렁한 팔이기 때문에 또 잘 빠질 것 같은데? 응?
뭐, 왜? 우선 애 좀 낳고.
배는 그러니까 진짜 니는 그냥 어차피 쫙 뺄 생각은 없잖아. 그냥 좀 보여지기에 조금 더 날씬해 보이기에 어 그거 하려면 니는 내가 봤을 때는 얼굴이랑 팔 하면은 좋을 것 같다.
날씬해 보여야지. 이거 돈 있나?
근데 그러면 한 일 년 육 개월 숨 못 마시는 잖아.
왜?
아 맞다, 술을 못 마신다.
음, 나
음, 술을 못 마신다.
일 년 육 개월이다, 일 년 육 개월.
맞네. 야, 닌 진짜 돈 없다
음.
오.
소리보다 나의, 나를 확 그 의욕을 떨어뜨렸다. 와, 니 진짜 대박. 오케이, 나 한다. 음, 새끼 돈 굳었다, 새끼야.
돈이 없다고 그래?
<laughs> 야, 되게 현명해.
음, 맞네. 뭐 돈 없다 이런 말 하면 내 빡쳤을 것 같은데.
맞네, 맞네. 술을 못 먹는다.
음, 안 하지.
아, 어쨌든 이것도 노력을 해야지 유지가 되는 건데 내처럼 이렇게 갑- 진짜 확 마음을 먹고 술도 쫙 끊고 이렇게 관리를 하면은 뭐 어쨌든 그 돈만 값을 하는 건데 니처럼 어쨌든
그렇지. 나도 뺀다 하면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할 수 있다. 근데 지금은 그냥 내 성격이 좋아서 그런 마음을 잘 못 먹었다지.
음. 근데 이거를 하게 되면 진짜 마음이 먹게 된대. 나도 봐라, 야. 직전까지 걸리고 막창이랑 막 소맥 때리면서 내가 이거를 진짜 끊을 수 있을 줄 알았나. 제부도 알겠지만 내가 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잖아, 자네. <laughs> 맨날 와이, 와이프랑 마누라랑 맨날 술 먹고 있었는데 이 얼마나 보기 좋은 광경인가.
아, 건전했지.
보기, 보기 좋은 광경.
바로 정면에 앉아서
아, 저 정도는 해야 술을 안 먹는구나.
얼굴에 뭐 하나 차야. 뭐 산호복대든 <laughs> 아빠 붕대든 뭘 차야.
수술을 해야지 뭐가.
음.
엔간한 피부과 시술로는 내 술을 막을 수 없는 거 알지?
아니 그래서 안 시켜줄 거가. 아, 술을 못 먹는다 했지. 만약 술을 내가 끊는다 하면 시켜줄 수 있나?
근데 진짜 줄 수가 없다. 내가 능력이 안 된다.
<laughs> 뭔데 이 솔직함에 솔직하면서 담백한
<laughs> 거절.
내가 능력이 내가 능력이 안 된다.
<laughs> 뭐라고 얘기할 수 없는
나도 야 갑자기 눈물이 짠 차올라서 뭐 할 말이 없다.
<laughs>
오케이.
이 두 가지 방법 다 좋았다.
음. 삼 일 동안 세수를 못 한대.
아, 삼 일 동안?
음. 괜찮대.
합법적, 합법적. 안 씻기.
술을 못 하는데.
머리는 이렇게 누워서 감을 수 있거든?
음.
일요일에 그러면 그거 한번 가야 되겠다.
음.
그거 가서 한번 감고. 니 혼자 애셋 따봐라 이 새끼야.
이거 이거
니 오자마자 형 어디 가 있듯.
야, 내일 오전부터 바쁘다. 차 검사하러 가고 피티 받고 오고 그러면 오후에 온다. 아, 열받네 또.
니 좀 이따 가기 전에 내가 다시 한번 야무지게 해줄게.
어, 어, 어.
다 내려왔다.
음, 아 그래? 아, 맞네.
그 같다 옛날에 <laughs> 아니 빅뱅에 태양머리 알아?
선녀?
뱅뱅뱅 땡가? 아씨 그 머리 모른다.
모르겠다.
으자자자, 으자자자. 엄마 좀 우아하게 마시고 싶은데? 주호야? 우리 공주?
아, 뜨거워.
아, 이거 근데
우리 공주? 어, 뜨거, 뜨거, 이거 뜨거.
어머,
커피. 안 먹어.
나 뜨거워.
우리 공주.
맛있네, 그래도 이것도 그래도. 맛없어 보이나?
<laughs> 그리고 숟가락이 유난히 작아 보인다.
응. 안 그래도 손 작은데 손가락이 작아 보이나? 말다 있지.
아니, 손이랑은 딱 맞는데 얼굴보다 많이 작아 보인다고?
다 빠지지, 지금 조만간. 해봐야 다이어트. 열심히 빼볼게요. 짠. 어,
아, 왜 그러?
아우, 아, 나 이런 거 잘 못 먹거든, 원래. 유제품도 잘 못 먹거든.
아니! 아이씨, 더 뒀다. 저 더 있어.
으아!
하지 마!
안 돼. 이거 뿌리지.
소리,
하지 마요.
소리 지르지 마.
엄마!
왜?
엄마, 나 때문에 뭐해?
아니요, 저 그만.
어.
주먹밥 해주세요. 주먹밥.
주는 대로 드셔요.
많이 먹어.
싫어, 나 주먹밥이 좋아.
아빠 좋아?
어, 아빠다.
응, 아빠 왔다.
아빠 나온다.
아니야.
그래도 우도도 없어? 우도도 없지? 아니, 싫다. 어, 그만.
아빠 쏜다.
하이.
민수 이거 다 먹고 다 먹었지?
응, 응, 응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난 둘 다.
아우, 응, 지뽕.
둘 다 좋은데?
그래도 제일 좋은 사람 한 명만.
나는 엄마.
응. 어, 예. 윙크 한번 해줘.
오빠도 아빠가 좋아.
응, 민소리노?
난 엄마.
어, 예. 민서! 아, 귀여워. 김민서! 김민서!
엄마.
어.
우리 마트 닫아.
마트 갈까? 마이티 두 개.
마이쭈 해라. 어디야?
응.
여기 어떤데? 찾았다. 아, 안 돼. 너무 힘들어.
<laughs>
아빠. 아, 너무 더워.
아, 너무 더워.
엄마 이거 뭐야?
민서로 너무 섹시해, 너 지금. 맞아.
응, 저, 저, 저 엄마, 엄마,
뭐? 애가 먹은 걱정이야.
어, 치.
어, 엄마, 어, 엄마.
<laughs> 김치호. 아, 김치호.
기분 먹었어. 기분 좋다. 아.
<laughs>
나도.
오, 주호 왜?
엄마, 힘들네.
응? 친구 있어? 아빠 저기 컴퓨터 방에 있어. 응?
이 사람 거의 한 여름 팔월 달.
아, 민솔이 엉덩이 좀.
엄마 여기 타야.
우리도 타면 되겠다.
나 여기.
어.
나 여기 타야.
<laughs> 민솔 엉덩이 안 끼어? 아,
어.
엄마 안아줘.
거기, 아, 그래서 타게 해줄게, 타게 해줄게.
예.
잠깐만, 민솔.
와, 오빠 이제 우재는 이제 혼자서 올라타네.
아, 귀여워. 민솔 달림 어딨어?
이야.
이 작은 거는 나랑 다.
달림 저기 있어? 아, 귀여워.
엄마한테 올려달래.
엄마, 나 혼자 왔어.
엄마. 엄마, 엄마야.
엄마.
아빠는 줘. 요거 줘.
다, 다 따마.
<laughs> 아빠 한 입 줘. 이거 아빠 거잖아. 니 처음에 안 먹는다 했잖아, 민솔.
고마워.
아, 귀여워.
맛있다.
음, 엄청 맛있다.
아, 미치겠다. 아, 귀여워.
냠.
아, 귀여워.
응? 오빠!
엄마도 한 입만.
오빠는 어디죠?
오빠야 장난감 구경하러 갔어.
오늘
아,
말하여.
너는 못 사.
응?
넌 안 돼.
어?
넌 안 돼.
나도. 나, 응.
사고 싶어? 이거 맛있어?
응.
많이 먹어.
진짜 먹어야지. 푼다.
뭐 한다? 뭐라고?
소지를 먹었지, 푼다.
아, 봉. <laughs> 에이, 더러워. 손 그렇게 빨지 마.
맛있다. 그, 맛.